안녕하세요. 수요일의 친구 이수옥 인사드립니다. 담장에 붉은 장미가 향기로 말을 건넬 때면 햇볕이 풍부하고 산과 들에 만물이 가득 찬다는 여덟 번째의 절기 소만의 도래해 농부들은 본격적인 농사로 바빠진다고 하네요. 지금은 건강식으로 또 별미로 보리밥을 들곤 하지만 라떼에는 쌀이 부족해지는 지금 때쯤이면 들녘에 누렇게 익어가는 보리를 보며 허기를 달래던 그런 옛 시절도 있었다고 합니다. 조금은 거칠지만 몸속 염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보리를 추억하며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퍼스트 펭귄. 첫 번째 펭귄이 아니고요. 선구자 또는 도전자의 의미로 불확실하고 위험한 상황에서 참여의 동기를 유발하는 선발자를 가리키는 말이지요. 한 마리 남극 펭귄이 사냥하기 위해 용기를 내서 바다로 먼저 뛰어들어가는 그러한 도전을 하면 무리가 따라서 너도 나도 바다로 들어간다는 데에서 유래한 둘 이상의 낱말이 어울려 새로운 뜻으로 쓰이는 관용어랍니다.
수요일의 이야기, 미운 놈 떡 하나 더 줘라. 옛날 옛날에 인정머리라고는 벼룩의 간만큼도 없는 고약한 시어머니를 만난 며느리가, 아이고, 내가 죽던지 시어미가 죽던지 이 시집살이를 도저히 살 수가 없네. 아이고, 건너마을에 용하다는 점쟁이가 용하다는 점괘를 나한테 줄 수 있을까? 그래, 쌈짓돈이라도 들고가 부탁해 봐야겠네. 저 보살님, 제 쌈짓돈을 다 드릴 테니 고약한 우리 시어머니 좀 죽게 할 방도를 알려주세요. 오, <laughs> 그래, 잘 찾아왔구만. 그리도 간절하게 원하니 당신이 원하는 좋은 점괘를 알려주지. 시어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이냐? 떡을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인절미만 있으면 욕심사납게 혼자만 다 드신답니다. 잘 됐구만. 앞으로 100일간 하루도 거르지 말고 인절미를 만들어 시어머니께 먹이도록 해. 그러면 당신 시어미는 인절미만 먹다가 이름 모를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다가 당신 소원대로 100일 후엔 죽게 될 거야. 아이고 보살님, 이런 좋은 점괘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100일이 문제입니까? 1000일이라도 인절미를 만들어야죠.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온 며느리는 춤추듯 절구공이를 휘두르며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인절미를 만들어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인절미 만들었으니 드셔보세요. 아니, 얘가 뭐 죽을 때가 되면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한다느니, 웬 인절미를 다 했니? 거기 놓고 나가라. 퉁명스럽게 말했지만 며느리 발소리가 멀어지자 떡쟁반을 무릎에 놓고 콧노래를 부르며 개눈 감치듯 단숨에 꿀떡하고는, 아이고, 말랑한 게 정말 맛있구만. 곰탱이 같은 것이 떡 만드는 솜씨는 제법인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평소에 입이 대빨이나 나와 툴툴대던 며느리가 매일매일 다소곳하게 말랑말랑한 인절미를 만들어 바치니 말입니다.
두어 달이 지난 어느 날 시어머니는 콧소리를 내며 아가야, 고생이 많구나. 내가 뭘 좀 도와주렴? 예, 어머니가 저를 도와주신다고요? 그래. 아이고, 어쩜 이리도 음식을 맛있게 잘 만드는지. 내가 우리 며느리한테 다 배워야 할까 보다. 예전엔 꿈에도 상상치 못했던 시어머니, 인정 많고 자상한 사랑에 당황을 하면서 아니, 내가 뭔 짓을 한 거야.
시험 치고 하는 거야. 시험 계획.
내 잘못으로 시어머니가 곧 죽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며느리는 다시 점쟁이를 찾아가 저기요, 보살님, 제발 저희 어머니를 살려주세요. 저희 어머니만 살릴 수만 있다면 무엇이라도 다 하겠습니다. 하며 닭똥 같은 눈물을 철철 흘리며 애원하자 점쟁이는 빙그레 웃으며 그래, 당신의 그 못된 시어미는 이미 죽었어.
결산했는데 나오게 되는데 20일
여러분, 그렇죠. 이 이야기는 미운 놈에게 떡 하나 더 주라는 속담을 풍자한 이야기로 선인들 말씀에 귀한 자식일수록 매 한 대 더 때리고 미운 자식에게는 떡 하나를 더 줘야 하는지 생각해 보게 되네요. 우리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앞날을 위해서 어떻게 해주는 것이 옳은 일인지 깊게 생각해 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수요일의 친구 이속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